어, 그 운전 진짜 진짜 조심해서 하십시오. 운전이 사람들이 왜 운전할 때 보면 이 사람 성격 나온다 그런 말 하잖아요. 막 다들 신경질적이게 되고 막 대다수가 그러니까. 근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저도 사실 운전을 하는데 좀 예민하긴 하거든요. 왜 그런가 하면은 운전을 잘못했을 때에 너무나 나와 타인이 많은 피해를 볼 수가 있다는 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재물에 너무나 큰 피해가 생길 수도 있고, 전 그것도 걱정돼요. 사고가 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막 교통의 혼란을 야기시켜서 다른 차량들 통행에 방해가 되고 막 하여튼 그렇게 여러 가지 그 굉장히 큰 폭의 어, 피해를 조장할 수 있다는 게 운전인 것 같고, 정말 편리하지만 차를 안 타다가 타면 정말 편리하고 좋지만 그만큼 더 신경 써야 되고 조심해야 된다는 걸 항상 우리 모든 운전자분들께서 유념, 유념하셔서 교통법규 잘 지키시고, 어, 요새 또 어린이 보호구역 어, 그 관련법이 굉장히 강화돼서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원래도 당연히 그 규정 속도 같은 거 잘 지키고 해야 되겠지만, 그리고 진짜 불법 주차 이런 거 진짜 나부터 하지 말자. 나부터 하지 말고 너도 하지 마라. 약간 이런, 이런 마인드로 어, 깜빡이, 깜빡이 잘 켜자. 어, 이런 거. 그리고 밤길에 라이트 잘 켜고 다니자. 라이트 안 켜고 다니는 그 nightmare들이 종종 있는데 진짜 위험해요. 그거 왜냐면 백미러로 보면 요즘 차들은 또 다들 썬팅이 돼 있기 때문에 백미러로 보면 안 보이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. 그럼 진짜 위험해요. 그거 진짜 유념하시고 그런 차들 항상 조금 더 천천히, 조금만 더 천천히 안전운전 하십시오.